자, 인생의 전환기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여호수아서 첫 번째 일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호수아서 일 장의 말씀에서 여호수아는요, 인생의 전환기를 맞이합니다. 자, 우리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인생의 전환기를 맞이하죠. 어, 우리는 할 수만 있다라면 익숙하고 안정된 곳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느 생각 갑자기 뭐 낯설고 새로운 어떤 환경 속으로 들어가는 일들이 종종 생긴다는 겁니다. 남자들은 보통 이제 군대를 다녀오는 것이, 병생활로 군대를 다녀오는 것이 가장 인생의 큰 전환기라고 하더라고요. 솔로들의 가장 큰 전환기는 뭘까요? 아마 결혼이 될 거고요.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졸업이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학생들 입장에서 졸업은 정말 바라는 거죠. 한편으로는 졸업을 하게 되면 다른 그 어떤 공동체나 세상을 가기 때문에 그 다른 세상을 향한 두려움도 사실 내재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군가족에게는 아마 뭐 이동을 하거나 전역해서 새로운 뭐 직장이나 어떤 커뮤니티에 들어가는 것도 큰 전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러한 전환기를 여호수아가 맞이하고 있다. 그리고 그 전환기를 이 여호수아는 과연 어떻게 모색해 나갈까를 살펴보면서 혹시 우리 가운데도 어떤 전환기 가운데 있거나 어떤 새로운 것을 준비하고 계시더라면 여호수아처럼 그 전환기를 지나면서 더 큰 은혜와 더 깊은 믿음으로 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인생의 전환기 앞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첫 번째 도전은 뭐냐? 그것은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한번 외쳐볼까요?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 왜 내려놓아야 되느냐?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교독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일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여호수아서가 시작되면서 큰 두 가지 사건이 시작이 되죠. 첫 번째 사건은 여호수아에서 여호수아 말씀이 시작되면서 모세가 죽었다라는 사건이 하나 생기고, 또 하나의 사건은 뭐냐 하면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 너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야 돼라는 이 두 가지 사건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의 여호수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내가 여호수아였더라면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자, 몇 년 만에 광야 생활을 청산했습니까? 무려 사십 년 만에 광야 생활을 청산한 거예요. 근데 이 광야 생활 동안에 우리를 이끌어오면서 모든 것을 해주었던 모세가 이제는 우리 곁에 없어진 거예요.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이 여호수아서 앞장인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데려갔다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가나안 땅에 당도한 지금, 지금이야말로 누가 필요해요? 모세가 필요하고, 모세의 도움이 절실하게 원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데려가셨다? 모세를 데려갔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얼마나 안타깝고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하나님이 원망스러웠겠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요, 좀 어색한 부분이 하나 등장해요. 뭐냐 하면 여러분 읽었던 이 절 말씀 보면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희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 더 풀어 얘기하면 모세가 없기 때문에 이제 너희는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영적인 의미는 그 다음번에 설명하기로 하고 오늘 이 시간에는 표면적인 이유 두 가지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 첫 번째는 어떤 이유 때문인가 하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가나안 정탐꾼 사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 불순종의 사건 때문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그 광야에 있었던 스무 세 이상의 모든 남자들은 어디를 밟지 못한다고 하셨죠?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할 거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가나안 땅을 밟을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또 다른 사건은 뭐냐 하면, 자, 민수기 이십일 장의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는 도중에 목이 너무 마른데 마실 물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게 돼요. 므리바 사건. 그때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물을 내주시는 방법을 설명해 주셨는데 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물을 내지 않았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가 나의 영광을 가리웠다. 그래서 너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표면적인 이유를 생각해 보면 모세는 가나안 땅을 갈 수 있는 거예요, 못 가는 거예요? 못 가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가 있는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죠.
자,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모세가 없다라는 것은요, 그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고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주고 우리의 광야길의 가이드가 되었던 이 모세가 사라진다는 것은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염려와 걱정과 공포와 공황과 그 모든 것을 의미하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누구를 놓아야 된다? 모세를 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의 손을 놓아야만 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모세의 손을 놓을 뿐만도 아니라 또 무엇이 필요하냐? 지금까지 모세와 함께 살아왔던, 모세와 함께 걸어왔던, 한번 외쳐볼게요. 광야. 그 광야도 벗어나야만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좀 오래전이지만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가 나왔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명작이죠. 근데 저는 이제 그 영화에서 아주 인상적인 한 사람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브룩스라는 할아버지가 한 분이 나와요. 그 역을 누가 했습니까? 모건 프리만이 했었죠. 어, 정말 인자하고 정말 착한 역할을 했었는데 당시 이 모건 프리만은, 이 브룩스는 오십 년이라는 장기 수로 선고받고 감옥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인자하고 착하냐면 모든 사람들의 어려움을 스스로 나서서 해결해 주었고, 또 당시에 이제 감옥 안에 도서관에 일했던 터라 뭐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항상 책을 권해주면서 위로를 해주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인자하고 착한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일을 벌여요. 동료 죄수에게 칼에다 목을 대고 죽이려고 하는 사건이 생겨요. 당시에 이제 영화를 보면 사람들이 충, 큰 이제 충격에 빠지게 돼요. 아니, 그렇게 인자하고 착한 브룩스가 왜 이런 짓을 벌였을까? 이유가 뭐였습니까? 이 브룩스라는 이 모건 프리먼이 장기수였지만 모범수여가지고 가석방이 된 거예요. 근데 이분이 감옥에 너무 오래 살다 보니까 이 감옥이요, 너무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감옥 바깥의 세상이 너무나 겁나고 두려워가지고 뭘 한 거예요? 여기서 죄를 저지른 거예요. 감옥에 더 있으려고.
그래서 칼을 대면서 그 사건을 자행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모건 프리만, 이 브룩스가 감옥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당장 나가고 싶었을 거예요. 한시라도 빨리 나가는 게 간절한 소망이었을 겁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감옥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전 이 감옥은 나의 생, 주 생활거지가, 생활 주거지가 된 거죠. 너무나 익숙해져 버린 것이고, 그러다 보니 진짜 자유와 진짜 은혜가 있는 저 세상은 이제는 가고 싶지 않은 세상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진짜 은혜와 깊은 믿음으로 살아가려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의 삶의 방식, 나의 삶의 방법, 내 삶의 방향, 그리고 내가 이 세상에서 의지했던 그 모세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놓아야 된다는 겁니다. 포기해야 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 못하는 거예요. 왜요? 저곳은 미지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니까 두려워요. 겁이 나는 거예요. 더 나빠지고 더 어려워질까 봐 그렇게 놓지 못하고 그 삶의 범주에서 벗어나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은혜로, 깊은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결단할 것이 있다. 나에게 꼭 있어야 된다고 했었던 그 사람이라고 하는 모세, 내 자녀라고 하는 모세, 내 재정이라고 하는 모세, 내 직장이라고 하는 모세, 내 명예라고 하는 모세를 놓을 수 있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전에는 정말 끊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오래 있다 보니까 이것이 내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를테면 여러분의 그 상처라고 하는 광야, 아픔이라고 하는 광야, 그 실패라고 하는 광야를 끊어내셔야 됩니다. 벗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그 새로운 출발선에 있어서, 새로운 삶의 전환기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도전하고 선포합니다. 모세의 손을 놓는 영적 결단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광야를 벗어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시고자 하는 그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라고 했죠? 놓아야 된다. 자, 그러면 그 인생의 전환기 앞에서 은혜와 믿음으로 살아가게 두 번째 도전은 뭐냐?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잡아야 됩니다. 잡아야 됩니다. 뭘 잡아야 되느냐? 자, 우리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인데 우리 교독해서 읽고 구 절 말씀 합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자, 앞서도 얘기했지만 여호수아서의 시작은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어, 노예로 핍박을 받고 있을 때 그 노예가 됐던 애굽에서 탈출시켰던 사람이에요. 도망가다가 홍해라는 큰 바다가 그들을 가로막혀 있을 때 그 홍해를 갈라서 광야로 이끈 사람입니다. 광야에 먹을 것, 마실 것이 없어서 불평과 불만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또 무엇을 주었던 사람이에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또 공급했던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아말렉과의 전투가 있었어요. 생명을 건 전투가 있었을 때 그 호렙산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었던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였던 모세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을 앞두고 리더 모세가 사라졌다는 것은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너무나 큰 충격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누구보다 가장 큰 충격은 누구였을까? 여호수아였겠죠. 왜냐하면요, 모세가 지금까지 했던 그 모든 일을 이제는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해야 됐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모세 같지 않은 거예요. 난 능력도 없는데, 난 하나님의 지팡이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앞두고 가지게 됐던 그 마음은 여러분 큰 압박과 두려움과 또 자신감이 없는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때 하나님께서는 칠 절과 팔 절과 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나는 너와 함께 할 거고, 내가 너를 그 땅으로 인도할 거고, 내가 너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해줄 거라라고 약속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그렇게 분명하고 명확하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 그 말씀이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우리의 경우를 한번 따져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의 경우로 해본다면 내 자녀라고 하는 모세, 내 생명이라는 모세, 내 재산이라고 하는 모세, 내 직장이라는 모세, 내 건강이라는 모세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게 되면요, 우리는 그 다음부터는 우리의 삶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는다. 명확하게 말씀해 주심에도 불구하고요, 나의 귀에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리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왜일까? 분명한 이유가 있죠. 내 삶에서 하나님보다 뭘 더 소중히 여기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모세를 더 소중히 여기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아니요, 하나님, 모세 주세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아니요, 하나님, 모세 주시면 돼요. 내가 그 땅 차지해주기로 했다니까? 아니요, 모세 주세요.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무엇을 기도합니까? 나의 모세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으시고 여호수아에게 답을 주셔서 그의 인생을 백팔십 도 전환시켜 주시는데, 어떻게 전환시켜 주시느냐? 자, 어떻게 바꿔주시느냐? 조금 더 넓혀가지고요, 칠 절 또 십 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자세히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제가 먼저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자, 십 절 말씀 한번 보시면, 자, 이에 여호수아가 이 백성의 관리들에게 뭐라고 명령합니까? 그 다음 십칠 절 말씀 여러분이 성경책을 가지면 찾아보시면 이렇게 말해요. 사흘 후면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거니까 준비해 라고 이 여호수아가 반응이 달라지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된다는 거예요. 자, 칠 절부터 구 절 말씀까지 하나님은 계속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마, 겁내지 마라고 말씀하세요. 왜 이런 말씀을 계속하시냐면요, 여호수아는 진짜 두려웠거든요. 진짜 떨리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상황 가운데는 여호수아가 십 절 말씀 보면 뭐라고 반응하는 거예요? 갑자기 탁 일어서더니 사흘 후면 가나안 땅을 갈 거야? 준비해! 라고 바뀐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바뀐 모습을 보일까? 하나님께서 칠 절에서 구 절 사이에서 어, 이렇게 어떤 답을 주셨기 때문에 어, 이런 달라진 반응을 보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이 칠 절과 구 절 사이에서 어떤 답을 주셨기에, 어떤 말씀을 주셨기에 이 여호수아가 두려움을 극복하고 일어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거예요. 자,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칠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다시 뭐라고요? 율법을 주야로 어떻게 하라? 묵상하라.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자, 모세를 이어서 모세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여호수아가 두려워하고 떨리고 자신감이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겁내지 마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준 율법을 묵상해. 그리고 그 율법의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고 끊임없이 얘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읽으라 하시니까 여호수아가 있긴 싫었고, 우리 애들도 그렇거든요. 계속 읽으라 가면 짜증내고 도망가고 숨고, 그러다가 계속 읽으라 가면 이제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읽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자, 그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말씀을 읽는 와중에 자신의 지금의 상황과 오버랩되는 그런 말씀을 경험하게 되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때 당시에 출애굽, 창세기 출애굽기 상황, 또 모세오경, 민수기, 신명기 상황을 상황에서 이 여호수아와 가장 오버랩되는 사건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 본다라면 모세가 홍해 앞에 있었던 사건, 가장 오버랩되는 사건을 아마 발견하지 않았을까? 자, 어떻게 오버랩할 수 있냐면, 자, 지금 이제 사흘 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자, 모세는 당시에 어디를 건너야 될 상황이었죠? 홍해를 건너는 상황이었죠. 자, 근데 여호수아는 그 요단강을 건너가면 누구랑 맞닥뜨리게 됩니까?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을 치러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홍해를 건너는 상황 가운데 뒤쫓아는 어떤 무엇이 있었다? 애굽의 군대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자신의 상황과는 너무나 맞는 말씀이잖아요. 자, 그 말씀 보게 되면 모세는 어떻게 이겨냈을까라고 고민할 수 없었을 것이고, 그러면서 그 말씀 묵상하다 보면 중요한 답을 찾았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정도를 찾아봤을 것 같은데, 자, 그 두 가지의 답이 여호수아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전환점이 됐을 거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냐? 자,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교독해서 읽어볼게요. 제가 먼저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십사 절 읽어주세요. 자, 여호수아가 이 모세의 상황을 모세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말씀을 맞닥뜨리게 된다면 두 가지 중요한 점을 깨닫게 되었을 거예요. 첫 번째, 모세를 봤더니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두 번째, 하나님을 보았더니 이 홍해 사건은 하나님이 다 하신 사건이었어요. 자, 그러면 자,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요, 모세를 붙잡아야 됩니까? 하나님을 붙잡아야 됩니까?
자, 우리 삶 가운데서는요, 모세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진짜 붙들어야 될 건 뭐예요? 모세가 아니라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왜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가나안까지 당도하게 됐을 때 그 광야를 나아가게 하시고 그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시고 또 그 홍해를 건너게 하시며 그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셨던 실제 주인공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전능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서 붙들어야 되는 것은 모세가 아니었구나. 하나님이었구나. 내가 모세의 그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겠구나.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겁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구나를 여호수아는 깨달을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가요, 어떤 인생의 전환기에 있을 때 겁먹고 염려하는 것이 아닌 먼저 담대하게 우리의 모세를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걸 내려놓았다라면 누구 때문에 내려놓는 것이다? 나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 때문이라는 확신을 가지시며 내려놓고 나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도 마. 나는 너와 함께 할 거고, 내가 너와 함께 가나안을 갈 거고, 내가 약속한 그 가나안 땅을 너에게 반드시 주겠다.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의 인생의 신앙의 선배들 통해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담대함을 얻고, 그래서 거침없이 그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의 전환기에 있어서 은혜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모세를 놓아야 됩니다. 그렇게 나를 힘들게 했던 상황, 상처, 아픔, 여러분 그 광야로부터 나오시길 바래요. 여러분, 나올 수 있습니다. 못 나오는 거 아닙니다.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든다면 그 손을 붙드는 순간 그 말씀대로 믿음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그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가나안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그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